십일월 십일일은 빼빼로데이. 빼빼로데이는 천구백구십 년대 여학생 사이에서 빼빼로를 십일월 십일일 십일 시 십일 분에 맞춰서 먹으면 빼빼로처럼 날씬해진다고 주고받던 유행을 제조회사가 마케팅을 해 만들어진 날입니다. 한국에서 십일월이 시작되면 거리에서 빼빼로데이로 장식한 마트나 편의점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저도 어릴 때 친구들과 빼빼로데이 때 빼빼로를 주고받곤 했습니다. 제 경험상 빼빼로데이는 초등학생 때가 제일 재미있는데 어린 친구들이 이 날을 빌미로 서툴게 좋아하는 마음을 표현하기 때문이죠. 저도 좋아하는 친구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여러 명에게 나누어 줬던 기억이 납니다. 여러분도 오늘 빼빼로로 마음을 나누어 보세요. 주변에서 빼빼로를 찾을 수 없다면 토리네시에 초콜릿을 덮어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? 그럼 즐거운 빼빼로데이 되세요. 안녕!